이번 봄에 이제 가지치기를 해야 이게 사과 대추가, 어, 왕대추가 열린다고 해서 가지치기를 하고 가지를 그냥 여기다 뿌려, 그냥, 그냥 어디 안 버리고 그냥 땅바닥 놔뒀더니 이렇게 뿌리를 내려 가지고 한 그루, 두 그루, 셋, 넷, 다섯, 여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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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, 여덟, 아홉 개, 열 개, 여기까지 열한 개, 열한 개, 열한 개가 지금 이렇게. 그러면 얘네들이 크면, 얘네들 크면 대추가 열릴까? <laughs> 한번 옮겨 심어 봐야겠어, 내년에. 어. 아씨, 올해는 대추가 열려야 되는데.